푸른 목숨 잘라내는 그 길을 택하셨습니까? 시린 새벽 공기 가르며 무사귀환을 빌었던 주름 깊은 어머니의 아들이었는데 바람소리에도 행여 님일까? 문지방 황급히 넘던 눈물 많은 아내의 남편이었는데 기억하지 못할 얼굴, 어린 자식 가슴에 새기고 홀연히 떠나버린 아들의 아버지였는데 무슨 일로 당신은 소식이 없으십니까? 나라 잃은 조국의 운명 앞에, 끔찍한 일제의 만행 앞에 억울하고 원통하여 어찌 눈을 감으셨습니까? 백삼만여 희생제 영령들이시여, 당신의 원한으로 사무친 이 나라가 이제는 당신의 아들, 딸들이 어엿한 주인이 되어 살고 있습니다. 피할 길 없이 태워버린 당신의 원한들이 걸음이 되어 지금 아름드리 꽃으로 피어났습니다. 한 줌의 서름으로 묻혀 여전히 잠들지 못한 당신의 원한은 가만히 눈 감아도 보이고 귀 막아도 천둥처럼 우리들을 아프게 아프게 두드립니다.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간 수많은 푸르른 넋, 잠들지 못한 당신의 원한은 남아 후손들이 가슴 속에 숨을 쉬고 차가운 혈관을 두드려 깨웁니다. 이제 보이십니까? 피 맺힌 원한으로 지켜낸 조국은 비바람에도 쓰러지지 않고 고난에도 흔들리지 않는 초석이 되었습니다. 당신의 원한은 넋이 되어 망망대해에서 길을 열어주는 희망으로 우뚝 서 있습니다. 스스로 몸을 태워 어둠을 사르는 촛불같이 목숨 녹인 원한으로 이룩한 이 나라. 당신의 넋은 언제나 망망대해에서 백길을 열어주는 빛으로 우뚝 서 계십니다. 세월이 흘러가면 잊혀지는 일 많다 하지만 이제는 부디 원한 푸시고 편히 잠드소서. 자유로운 조국의 품에 꽃보다 어린 나이 부모 형제 뒤로 두고 흘린 눈물 강이 되어 죽어도 못 잊는 고향 땅 부모 형제, 꿈에도 그려보던 고향 땅 부모 형제, 이제는 만나 하늘 부옵소서. 아, 님이시여, 가슴 속에 맺힌 한 마디마디 맺힌 한 고이 부옵소서.
삼천리 방방곡곡 만세소리 드높을 때 행여나 오시려나 바람에도 가슴 조임 기다림에 속은 세월. 아, 님이시여 마디마디 맺힌 한 고이 푸옵소서. 자유로운 조국 품에 편히 잠드소서.
네, 감사합니다.